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럼 정식으로 소개할게요. 오늘부터 경호를 맡게 된 방예나 팀장입니다.
저는 경호원 천연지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기본적인 건 다 체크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휴대폰을 잠시 가져갈게요. 혹시나 휴대폰이 해킹돼서 VIP의 위치 정보를 제공할 우려가 있으니까 보안이 잘 돼 있는지 확인하고 몇 가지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할 거예요. 오늘 중에 돌려드릴 거예요. 그럼 잠시 전산팀에 다녀올게요.
네, 저희 팀은 두 명이에요. 어머님 쪽에도 또 두 명이 붙었거든요. 점장님은 선배님과 교제 중이시죠? <laughs> VIP에 관한 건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고 있어야 하거든요. 기본적인 인간관계는 물론 좋아하는 음식이나 못 먹는 음식, 당연하죠. 음식 알레르기 같은 것 때문에 보안 위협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VIP에 관한 최대한 많은 정보를 모아야 한다고 저한테 당부하셨어요. 하지만 이제 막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어디까지 조사해야 되는지 감이 안 잡히네요. 닥치는 대로 다 조사하고 있긴 한데, 속옷 색깔 같은 것까지 조사해야 되나? 아, 아니에요. 방금 한 말은 혼잣말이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아, 저는 이 회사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선배와 함께 일하는 건 이 임무가 처음이에요. 하지만 예나 선배와는 예전부터 알던 사이거든요. <laughs> 선배랑은 고등학교 때 알던 사이예요. <laughs> 그러면 제가 자세하게.
임무와 상관없는 사담은 자제합시다, 연지 씨.
네, 선배.
선배 아니고 팀장님.
네, 팀장님.
휴대폰 돌려드릴게요. 네. 그럼 경호 이야기로 다시 넘어가서 점장님의 경호는 일단은 비노출 경호로 진행하려고 해요.
경호원 티를 안 내고 주위에 녹아드는 형태로 근접 경호를 하는 거예요. 제가 가까이서 점장님을 경호하고 연지 씨가 멀리서 주위를 감시하는 형태로 갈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역시 두 분은 같이 붙어 있어야죠.
잠시만 조용히 해주실래요?
넵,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점장님의 직장에 취업 후 직원 형식으로 상주하면서 근접 경호를 하는 방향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오,
그 감탄의 의미는 뭐죠, 연지 씨?
편의점 유니폼을 입으시는 게 기대가 된다는 뜻이에요.
일반인 눈을 속여야 하니 거기선 저를 진짜 점원인 것처럼 대해주셔야 돼요. 아니, 왜 갑자기 열의를 불태우는 거죠? 사람 불안하게.
저도 기대가 돼요.
끝나고 잠깐 따로 봅시다, 연지 씨.
네?